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예언자가 걸렸습니다. 도주선각 빡빡 예언자. 도도시 자수. 그래, 자수하세요. 제발 자수해줘. 자, 말해주고, 어, 잠깐만요. 뭘로 나가야 시민티가 날까? 어, 도주 선각 예언자. 도주 선각 예언자. 빡빡이 형님은, 아, 그냥 도주 선각 빡빡. 육 용병이면 이거 퍼경판 아니네. 육 용병 파티마비어 경찰. 아, 확성 열정. 자경탕. 아, 유폭. 독을 믿고 삼 일 박아봤다 확배. 삼 일의 봄 미연 정보이사. 시진구. 아, 삼 이맙. 사 이맙. 사 이맙. 확성 열정. 음, 잠깐만요. 사가 경크를 냈는데. 오, 일탕자경. 시증 전. 사야, 너 확성기 뭐라고 침? 사, 너 확성기 뭐라고 침? 의뢰인 삼이라고 뜨는데 우, 우리냐? 호호, 도굴용병. 첨서봉. 이거 근데 삼 졸라 심. 팔 보조. 삼 졸라 심인데. 육 용병 의뢰. 삼. 아, 기다려. 사, 사, 오 포커싱가. 잠깐만요. 사를 개인데요. 열정만. 잠깐만요. 이거 튕겨낼 리 없어. 왜냐면 삼 도불이거든. 아, 여기서 이가 저렇게 안 할 것 같은데. 하, 나 사. 시민은 사투. 기본맙.
음, 혹성 열정. 난 사 맞고. 오님 칠탕 해요셈. 오님 칠탕 해요셈. 저 근데 이거 사 마피아 같은 게 찍경하는 애들이 이게 티어가 생기면서 꼭 총은 쏠 건데 삼은 총 쏠 건데, 그리고 이가 여기서 사한테 경코 먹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삼을 구라주진 않을 것 같은데. 졌어? 오, 칠탕 안 했어? C단 칠고 이거 같이 광 끼고. 아니 근데 이건 저 칠 마피아 맞는 것 같아요. 칠 마피아 맞고 사가 마피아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삼 오히려 삼이 삼 보조 같네. 아니 근데 사가 이, 이가 사한테 경크 과연 삼을 보조 할까? 근데 저는 솔직히 이것 때문에 이, 나 그래서 이 시민 그게 그치. 근데 그것 때문에 사 단 거예요 사실. 아, 육 퍼보조. 야, 그 와중에 그러니까 솔직히 오가 시민티 난 판 아니었는데 이가 시민티가 좀 쩌는 판이었어 이건. 그리고 이 사가 사실. 자, 도주 선각 예언자가 그래. 확배의사. 무슨 확배의사가 이렇게 많아? 아, 일단 모르겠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요즘 아침에 공부를 하고 저녁 시간에 일을 하러, 아니 그 유튜브 찍고 있어서 이 시간에 하고 있는데, 이 시간은 뭔가 보석이 좋은 사람이 많은지 카드가 좋은 사람이 많은지 신기하네요. 그냥 뭔 확대. 자, 잠깐만. 독점 오더감 육노선 해명권 의사 경찰 실탕 칠석풀마 군인 오입장 포이라는 거임? 오, 저거 과학자 그냥 달고 싶은데.
오 가면 가. 근데 오 잠깐만. 군인 형님. 근데 일, 이, 삼, 오 간다고 치고 사, 육 시민 줘도 일, 이, 삼 중 둘 마피아인데 일, 이, 삼 둘 다 오 간다고. 오 저거 보, 과학자이길 빌면서. 아 뭐해. 잠깐만요. 칠 보고 킬러입니다. 아가리 여세요. 서프만이다 이거. 사는 뭐예요? 형님 오 가는데 이, 삼도 도 구라봄. 이, 삼 구라 일은 사가 뭔지 추리하면서, 그러니까 뭔지 추리하면서 오 간다는데 이, 삼 저거는 오 바로 그냥 이거 아마 오 과학자고 육, 팔 힐베임. 아 근데 제가 낼 수 있는 시민티가 이거밖에 없어서 지금 육이 너무 육 노손. 근데 칠이 자해를 안 할 이유는 없잖아. 그러니까. 근데 칠이 육 의선 자힐 안 할 이유는 없음. 아 고로 육은 진행. 차라리. 근데 칠, 육 의선하는지 자힐할 이유는 없음 고로. 아 잠깐만. 근데 시민팀 최대한 냈는데 아, 일 투 부탁. 닭감. 음 육아 아직 안 졌다. 나 도주 선각이다. 오선 간다. 일, 이 둘 다 구라. 자 잠깐만요. 사입장 칠 마피아고. 알겠음. 나 안. 육아. 육아 자해. 어차피. 자 그럼 칠 마피아라고 주고 치면 잠깐만. 얘 시민. 아 그래 하면 둘 다 구랄. 아 근데 칠 탕. 생. 그럼 일, 이 중 하나만. 아 근데 그건 생각을 못했어요. 일 독심 쓰지 못하면. 아 어제 나와서 근데 칠 탄이구나. 이건 일 중 하나 심. 잠깐만요. 일, 이 둘 다 보라. 이거 마피아 같은데요? 그러니까 제 생각이 이가 얘가 여기서 기본 이거 가져왔잖아요. 그럼 작전하고 나오는 그쵸? 나 달아. 나 도주선각 인증가 도주선 나 달라도 돼. 오케이, 이가 확승은 팔. 근데 이 가자. 자, 그리고 일 위 첫날 육 스킨 긁었는데 뇌절온 마피아는 아니. 그래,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조밤이 났지? 근데 왜 조밤? 아, 그래? 첫날 정보 일이더라고. 도도면 아, 정보 일이라고. 아, 정보 일이라고? 아, 그건 몰랐네. 그럼 오 가는 게 맞지. 확배정이. 확배정 좋다. 와, 저번 카드 좋다. 근데 이건 육이 잘했다. 음, 근데 이건 육이 잘했다. 아, 근데 사실 이거, 글쎄요. 자, 도주선각 예언자 마지막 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협 안 오면 다일. 아, 저건 진짜 시민 같다. 저건 진짜 시민 같다. 저거는 뭔가 마피아가 딱 걸려서 의사를 나가야겠다는 확성이 아닌 것 같아요. 도주 결사, 아, 도주 선각 예언자. 도주 선각 예언자 삼 저거 백타 의사다. 삼 저거 진짜 개시. 구라면 손 차려. 자, 팔 감, 팔 협객마, 팔 협객마, 팔 감, 도주 이, 팔 감. 뭔 소리? 이 사탐이네? 시증. 이님, 너 팔 바로 간다고 한, 그냥 자리가 많으면 삼, 사, 사는 삼, 이, 사, 삼, 사, 사는 이감 사탐 같은데요, 저는? 팔 협경마 확성 뺄게요. 모델 어뷰인 모델 이 어뷰인. 아, 잠깐만요. 십일 초 십구.
일곱? 삼, 사 다른 팀. 이라 옆조사. 아, 또 줘야 해. 삼님, 저 도주선 이 어뷰면 아직 승산. 삼님, 저 도주선 이 수 있음. 아, 잠깐만요. 나학자 삼구. 나학자 삼구. 삼육. 그거 이 어뷰징이라고? 나 최면에 내일 올게. 걱정 마. 삼육 해보자. 이 어뷰징. 사 건달인데. 아, 진짜? 이노아 팔 자청. 이노아 팔 자청. 근데 직경을 저렇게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이노아 팔 자청. 이 노맙이라고? 건달. 아, 랭멈 추셈. 싫은데? 난 저도 상관없는데? 아, 팔 협 해놨겠죠? 팔 감시단. 오탕에는 오 보조임. 팔, 이고, 팔 감. 저 같아도 팔 감입니다. 팔 감시단. 팔 갑시다. 자투함. 협 안 왔어? 킬베. 너 과학자잖아. 과학자 아니잖아. 사 길동마녀 힐베인가? 필. 아, 킬베. 안 끝나면 이협. 이협 하세. 혹시 모르니 힐베. 지금 정보일. 정보일. 어제 정보 이였던 것 같은데? 또 저해. 정보. 정보 이임. 아, 킬해라. 아, 키, 힐만 떠라. 삼, 사 중 힐만 뜨면 되는데, 이거. 할만한가. 나이스. 이겼다. 아, 근데 이가 abusing이라고? 아닌 것 같은데? 얘 마피아 팀 아니야? 사 먼저 끝내. 팔 먼저 고. 오부터 가고 이업. 사 이업 학승. 어?
확성 아닐 거야. 이, 그래, 이 가자. 차라리 이부터 가자. 이를 가고. 이는 왜 저래? 홀마비 과학자 같은데 굳이. 사, 오협. 길동무. 팔투가 왜 나오지? 과학자. 아, 근데 솔직히 이런 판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가 바로 팔 간다고 하길래 이 가는 게 맞지. 건달 다른 팀. 아, 그러면 일 마피아네. 그러면 삼이 일 가는 이유가 있겠네. 음, 알겠다, 뭔지. 아, 그니까 마피아 들고 저렇게 한 거고 팔이 진짜 시민이었던 거예요. 와, 이거를 건달.